여러분, 이번 주 너무 따뜻하지 않았어요? 이제 진짜 봄이 코앞으로 다가와서 이번 주에는 꼭 봄옷 사야지 생각하고 계실 텐데 예쁜 옷들 사실 너무 많지만 이거랑 뭐가 잘 어울리고 이거랑 어떤 걸 매치해야 할지가 더 큰 고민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봄에 우리 스트레이트 체형분들이 입으면 좋은 아이템과 체형 커버할 수 있는 코디팁까지 준비했습니다. 제가 스트레이트 체형이에요 라고 얘기하면 아마 이 용어가 좀 낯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퍼스널 컬러가 있듯이 사람마다 골격 구조라는 게 있는데요. 이게 다 다르다 보니까 내 골격 구조를 알고 체형에 맞게 코디하면 훨씬 더 옷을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는 스트레이트 체형, 웨이브 체형, 내추럴 체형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. 이 특징을 한번 살펴보시면서 어떤 체형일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떤 체형이 나오셨나요? 저는 여기서 스트레이트 체형에 속하고 내추럴 체형도 살짝 섞여 있는 타입입니다. 그래서 전체적으로 근육이 많이 발달해 있지만 이런 손마디 보시면 뼈가 좀 드러나 있긴 해요. 근데 왜 쇄골은 드러나지 않을까요? 이렇다 보니 제가 옷 입을 때는 팔뚝, 부유방, 그리고 승모근이나 허리부터 엉덩이까지 너무 일자 몸매로 보여서 이 부분이 가장 큰 고민이거든요. 봄 코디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평소에 커버하는지도 같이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 아이템은 올해 정말 핫한 워크 자켓입니다. 이번에 트렌드 소개해드린 이 영상에도 워크 자켓 유행한다고 얘기를 드렸었는데 요즘 브랜드 SS 룩북 보시면 워크 자켓이나 windbreaker 상품이 정말 많이 나온 걸 보셨을 거예요. 제가 이번에 갖고 싶은 아이템은 이 몽돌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워크 하프 자켓인데요. 그냥 이렇게 짧은 자켓들도 있겠지만 저희 스트레이트 체형은 허리 부분이 좀 조임이 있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허리에 조임이 가능한 하프 길이를 선택을 했고요. 이게 주머니가 골반 쪽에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골반이 좀 더 보완이 되기 때문에 찰떡이더라고요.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크림 색상이 제일 마음에 들었고 핑크도 잘 어울리시는 편이라면 핑크 색상도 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모델분은 이렇게 착장을 입어주셨는데 이게 스트레이트 체형들은 잘못 입으면 몸의 단점을 부각시킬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추천드리는 코디템은 이 브랜드에 같이 있는 사이드 셔링 레이어드 티셔츠와 A라인 치마나 A라인 반바지 혹은 좀 부피감이 덜한 프릴 스커트를 같이 매치해 주시는 게 더 예쁘게 코디가 될 것 같습니다. 프릴 치마를 고르실 때 벌룬 형태는 꼭 피해 주셔야 하고요. 엉덩이 커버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프릴 치마보다는 A라인 반바지 형태를 전 더 추천을 드립니다. 다음은 지금 날씨에 꼭 입어줘야 하는 라이더 자켓입니다. 라이더 자켓은 조금만 더워져도 입기가 힘들어서 지금이 딱이잖아요. 제가 어릴 때 용돈 받으면 그냥 쇼핑몰 옷 사는데 다 몰빵하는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때부터 계속 애정했던 언더비 제품으로 들고 왔습니다. 언더비는 무드 자체가 뽀용한 느낌이고 러블리한 스타일이라 봄 되면 꼭 생각나는 쇼핑몰인 것 같아요. 역삼각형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들은 이렇게 하체의 부피감이 많을수록 더 예쁘게 몸이 보완되니까 평소 영상 보시면서 저랑 진짜 비슷한 체형이다 라고 하셨던 분이라면 이 코디 세트 자체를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. 좀 더 깔끔한 무드를 내고 싶다면 던스트라는 브랜드의 골지티를 이너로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은데요. 보시면 넥라인부터 허리 조임까지 가능하고 이렇게 살짝 내려와 있는 끈이 요즘 발레코어 느낌 나서 너무 귀엽더라고요. 다만 걱정되는 부분은 소재가 좀 얇은 편이라 이 부분은 고려해서 선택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거에 A라인 반바지, 스커트 매치하면 그냥 S체형만을 위한 라이더 찰떡 코디템이 될 것 같습니다. 라이더 활용도가 너무 좋아서 다른 코디팁도 들고 왔는데요. 이렇게 all black에 레이어드 프릴 하나 달아줘도 너무 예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, 또 이너로 체형 커버하기 좋은 팁은 bustier를 같이 매치해주는 방법인데요. 볼륨감이 필요한 부분에만 시선이 가잖아요. 이 코디로 보시면 더 잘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허리를 또 얇아 보이게 만들어줘서 달라붙는 옷 입어야 날씬해 보이는 것 같은데 좀 민망하다 하신다면 bustier는 필수로 챙겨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단, 이 코디 그대로 입을 거라면 팔뚝살이 부각될 수 있는 골지에 얇은 소재니까 이 부분은 꼭 고려해서 봐주시고요. 넥라인은 저희 스틸이 입기 좋은 브이넥으로 찰떡입니다. 다음은 스웨이드 자켓입니다. 올해 컬러가 이거다 보니까 스웨이드나 이런 색감 자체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번 추천템은 도메텍 제품인데 오버테이크 서울이라는 곳에 이 스웨이드 자켓이 너무 예쁘게 나왔더라고요. 이 코디 그대로도 너무 예쁘지만 상의 티셔츠 목 라인이 좀 높게 잡혀 있어서 저처럼 승모근 때문에 고민이 좀 계시거나 목 라인이 항상 좀 답답해 보이는 게 불편하셨다면 긴 목걸이를 하나 같이 매치해 주시거나 이 브랑글룸 코디처럼 이너티를 좀 더 파진 걸로 입어주시면 체형 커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스트라이프 니트인데요. 제가 작년에 이 티셔츠 사서 엄청 잘 입고 다녔거든요. 이게 단추를 다 풀면 오히려 브이넥 같이 파지기 때문에 가로선이 있음에도 덜 부해 보이고 주변에서도 어디서 샀냐고 많이 물어본 아이템입니다. 이건 제가 가을 겨울에 입었던 용이라 이번엔 봄에 좀 더 찰떡인 아이로 준비해왔습니다. 색감 정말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소재도 울 60%, 모달 20%라서 보들보들한 촉감이고 이 어깨 라인도 애매하게 드랍된 게 아니라 확 드랍되다 보니까 좀 더 여리여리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이 니트 자체는 너무 예쁜데 저희 스트레이트 체형이신 분들이 좀 더 예쁘게 코디를 하시려면 이 헤이그 코디를 추천드립니다. 이번 헤이그 브랜드에서도 비슷한 느낌의 니트가 나왔더라고요. 이렇게 레이어드 스카프 하나 매치했다고 골반 부분도 커버되고 허리 라인도 예쁘게 보이죠?
그래서 이 코디가 저희가 입기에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레이어드 스커트인데요. 요거 요즘 정말 많이 보이잖아요. 올봄 필수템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. 제가 이번에 마켓으로도 이 아이를 들고 와서 보니까 역시나 인기 1등템이었습니다. 이거 하나 구매하면 아까 소개드린 아우터들, 뭐 라이더, 워크 자켓, 스웨이드 자켓 모두 같이 매치하기 좋고 여기 이런 맨투맨 하나만 같이 입어줘도 너무 귀여운 개강룩이 됩니다. 이렇게 매치하면 좀 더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하객룩, 출근룩으로도 가능하니까 이건 필수템으로 갖고 계시면 올봄 내내 뽕 뽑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오늘은 스트레이트 체형분들이 지금 딱 입기 좋은 코디 조합을 가져왔는데요. 쇼핑 고민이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? 이거 입으면 부해 보이는데? 라는 생각이 들 때 어떻게 입을까 한번 포인트를 생각해 보시면 못 입고 있었던 옷 리스트가 많이 줄어드실 거예요. 보여드렸던 아이들은 제 장바구니에 계속 담겨있던 아이들인데 어떤 옷을 추천하시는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. 아, 그리고 마지막에 소개드린 이 비스티의 원피스는 3월 2일 내일 마감되니까 아직 구매를 못하셨다면 놓치지 마시고요. 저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안녕!